오늘 십이월 십일, 어, 십일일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말씀, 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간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은 어, 땅에서 올라온 짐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가 어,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십이 장에서는 우리는 그 미가엘 천사장과의 싸움에서 패배한 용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미가, 용은 미가엘 천사장과의 싸움에서 지고 이렇게 땅으로 내어 쫓기었죠. 그리고 이제 그 땅으로 내어 쫓긴 용이 어, 십삼 장 본문에서 보면, 앞부분에, 앞 본문에서 보면, 어, 용이 바닷가 모래 위에 서 있었는데, 어, 그 서 있으면서 열 뿔과 일곱 머리, 열 뿔과 일곱 머리, 그리고 표범 비슷하고 곰발과 사자 입을 가진 짐승에게 권세를 주어, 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 이 용에게부터, 어, 권세를 받은, 어, 괴상한 모양을 가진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어, 성도들을, 또 교회를 괴롭게 하는 장면을 보았죠. 어, 오늘 본문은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이번에는 땅에서 올라온 또 다른 짐승에게 권세를 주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땅에서 올라온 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었을 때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어, 다 이 이적을 행하고 여기, 어, 아주 이적을 행하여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고 또 우상을 만들어서 그 우상에게, 에, 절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죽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늘에서 내어 쫓긴, 어, 용에서 시작해서 또 그 용이 바다에서, 어, 짐승을 불러내어 그에게 권세를 주고 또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또 과-, 땅에서 나온 짐승에게 이렇게 나오게 하고 그 짐승에게 권세를 주는 모습은, 어, 그야말로 삼위일체로 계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어, 성령 하나님을 흉내낸 아주, 어, 짝퉁 삼위일체의 모습이다 하겠습니다. 어, 사실 사단은 창조주요 주권자이신 하나님과 이렇게 비교할 수 없는 피조물에 불과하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흉내내고 또 하나님께, 어, 마땅히 돌려드려야 될 영광을 가로채려고 하는, 어, 참으로 교만하고 간교한, 어, 그런 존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참 어, 악한 사단의 삼위일체, 이 용과 바다 짐승과 또 이 땅에서 올라온 이 짐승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 참 그런 이 빛난다고 해서 다 금이 아니지 않습니까? 빛난다고 해서 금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어, 역사 비슷하게 일어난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것처럼, 어, 착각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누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어, 예수님의 말씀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어, 예수님의 다 말씀이 아니고 성령님이 이루시는 사역과 이적과 비슷하다 해서 성령님의 역사인 것처럼 생각해서는, 무조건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이거 혹시 짝퉁 삼위일체를 가장한 용과 바다 짐승, 땅의 짐승의, 어, 참, 어, 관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분별 또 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러려면 우리가, 어, 알아야 될 것이 이런, 어, 짐승의, 어, 사람들을 속이는 방법이 있는데, 어, 가짜 짝퉁 삼위일체가 사람들을 속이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잘 알 필요가 있겠죠. 어, 첫째, 이 보면, 어, 이 짝퉁 삼위일체가 하나님을, 어, 이 땅의 사람들을 속이는 방법이 신기한 이적으로 사람들을 속입니다. 여기 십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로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여기 보면, 어, 그 땅에서 나온 짐승이, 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적을 행했다. 어떤 이적을 행했냐면은 하늘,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서 내려오게 하는, 어, 그 이적을 행했다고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불이 하늘에서, 어, 땅으로 내려오는 이적은 구약 성경에서는 엘리야 선지자가 행한 이적이죠. 엘리야 선지자, 어, 불이 내려와서 그 제물들을 살랐잖아요. 어, 그리고 또 계시록에서는 십일 장, 우리가 살펴봤던 십일 장의 두 증인이, 어, 한 일이고, 또 이십 장 구 절에서는, 어, 앞으로 살펴보게 이십 장 구 절에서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적입니다. 어, 이, 그러니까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큰 이적을 행하고 불이 하늘에서 땅으로 임하게 하는 이런 일들은 어, 마치 자신이 어, 엘리야 선지자와 같은, 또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정하, 전하는 두 증인 같은, 어, 또 심지어 어, 하나님이 인과 같은 존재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이런 어, 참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자신을 마치 선한 일꾼인 것처럼 어, 성경적 표현을 빌자면 광명한 천사인 것처럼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보면 어, 이런 이 용의 모습, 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이 모습이나 어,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이적 행하는 이적들을 볼 때, 왜 흔히 그 이단 교주들의 어, 티비나 뭐 이런 시사 어, 프로에서 고발할 때 모습을 보면 어, 이단 교주들은 참 어, 입는 옷이 어, 하얀색 양복, 하얀색 구두 뭐 이런 것들을 입고 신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자신을 돋보이고 싶어하고 또 참 그 잘 사람들의 눈에 띄게 해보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아주 이렇게 겉으로는 대단히 화려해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내고 나오는 것이고, 또 실제로 이단 사이비에서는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큰 이적들이, 놀라운 이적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이단 사이비들의 어떤 이적과 어, 그런 역사를 한번 경험해 본 사람은 어, 웬만해서는 그 이단 사이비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게 되죠. 그리고 그 속에서 헛된 어, 교리를 어, 이렇게 추종하면서 평생을 피폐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런 큰 이적으로 사람을 어, 이렇게 현혹하고 또 어, 이끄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신다 하는 사실을 굳게 명심하고 어, 우리가 시, 이런 이적의 역사를, 이적을 통한 사단의 역사에 속지 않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이 두 번째로 보면 이러한 짝퉁 삼위일체 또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관계가 무엇이냐면은, 첫째는 이적을 통해서라고 했는데, 두 번째는 거짓되고 어, 교묘한 말로 사람들을 미혹한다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면 땅에서 나온 짐승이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었다. 그리고 그 생기를 받은 짐승의 우상이 말하게 하고 사람들이 그래서 말하는 그 우상 앞에 경배하게, 아, 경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짐승의 우상이, 어, 사람들을 위해 이 속이 미혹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말과 언어라는 것은, 어, 아주 이렇게 정교하고 또 아주, 어, 참 교묘하고 아주, 어, 참 사람들을, 어, 이렇게 판단을 못하게 만드는 거짓된, 어, 아주 사람들을 그야말로, 어, 이렇게 이 미혹하는 말이었을 것입니다. 어, 사실 이단 사이비 집단들의, 어, 말은 항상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을, 그들의 궁금함을 가려, 가려, 가르쳐주는 그런 말들을, 어, 이렇게 하지요. 그리고 그런 말로 사람들을 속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의 인민사원 사건이 있습니다. 짐 존슨이라고 하는 그, 어, 이단 교주를 따르던, 어, 그 집단이 인민사원인데, 이 집단은, 어, 짐 존, 교주 짐 존슨과 함께 그를 따르던 후백 명의, 어, 사람들이 집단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어, 그는 평소 주장하기를 자신이 무슨 병이든지 고칠 수 있고 또 자신의 공동체는 자본주의와 이기주의의 해악에서 벗어난 평등하고 사랑으로 가득한 공동체라 이렇게, 어, 말했다고 합니다. 어, 말로는 참 그럴듯한데 실제로 나타난 결과를 보면 그와 함께 짐 존슨과 함께 구백 명이나 되는 아까운 생명들이 참, 어, 죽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말, 그럴듯한 말을 하면서 실제로는 사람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파멸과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 이단들의 말입니다. 또 우리나라에도 보면 뭐 이런 다양한, 어, 그 이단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천부교라든지 신천지라든지 또 막 이재록 같은 이런 사람들의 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단들도 참 얼마나 그럴듯한 말들로 사람들을 꼬드기고 또 미혹하면서 결국은 그 추종자들을, 어, 파멸과 죽음으로 이끌게, 이끌고 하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그 이게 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과 그 짝퉁 삼위일체들이, 어, 하는, 어, 그런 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단의 말에 속지 않기 위해서 처음부터 이 이단에 속한 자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차단해야 되겠고, 또 접촉할 때는 이렇게 했을 때는 목회자에게 알리고 나아가서 어, 더 참된 진리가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말씀을 알고 배워갈 때 우리는 더 이상 그 이단의 말에 속아서 넘어가지 않게 되겠죠. 어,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간계가 첫째는 이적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둘째는 교묘한 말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셋째는 이렇게 경제적인 문제를 통해서 사람들을 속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니 이나 그 이름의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사람들의 오른손과 이마에 짐승의 표 육육육 낙인을 어, 찍게 받게 합니다. 어, 이 육육육 짐승의 낙인을 받지 아니한 사람은 어, 매매, 즉 모든 경제적 활동을 이렇게 못하게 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육육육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말씀들이 많지만 이 육육육 어, 낙이라는 숫자는 어, 낙인은 당시 이 모든 상업 거래에 있어서 그 로마 황제의 그 인장을 이렇게 사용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황제의 인장, 표가 없을 때는 어, 어떤 상업 활동도 불가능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어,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함으로 이렇게 그런 황제의 어떤 그 이 숭배에 참여하지 않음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어, 겪게 하는 어, 그런 당시 황제 숭배에 거부했던 이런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데요. 어, 그래서 황제의 어떤 그 정책에 참여하지 않음으로 어, 고난을 받게 되는 어, 그 모습이 이 육육육 어, 이렇게 표를 받지 않음으로 이렇게 이 그 고난을 당하는 그런 어, 사람들의 모습으로 이렇게 그려지고 있는 것이죠. 이 육육육이라는 숫자도 이 히브리어는 다 알파벳이 어, 숫자의 어떤 숫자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네로 가이사라고 하는 어, 황제를 예를 들면 그의 이름을 예, 들어간 히브리어 글자의 숫자를 셈해 보면 육육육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어, 그래서 이 그런 육육육은 낙인이라는 것은 어, 이런 로마 황제를 상징하고, 나귀는 당시 상업거래에 사용되었던, 어, 그런 로마 황제의 인, 인장을, 어, 이렇게 말을 하고, 또 그리고, 어, 그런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기를 거부하는 것이 육육육 표를 받기를 거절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이렇게 기록하면서 그런, 어, 참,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하다가, 어, 이런 세상의 그런 원리들, 세상의, 어, 세속의 어떤 그런, 어, 패턴들, 풍습들을 따라가지 않음으로 이렇게 겪게 되는 어려움이 바로 여기 십삼 장 후반에 나오고 있는 그 육육육이라는 숫자의 의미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참 복을 많이 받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 그렇지만 또 경제적인 어려움을 많이 겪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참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이 참 힘든 부분들이 이러한 경제적인 어려움이기도 한데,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사단은 하나님을, 어, 이렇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게 하고 실족하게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제적인 어려움 뒤에도 이런 사단의 이런 짝퉁 삼위일체의 짐승의 간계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런 경제적인 어려움이 이 올 때 더욱더, 어, 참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이것을 통해서 나를 넘어뜨리려 하는 사단의 간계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또 이, 어, 이러한 관계 속에 담긴, 어, 이런 사단의 계략을 이렇게 대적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세 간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적, 신기한 이적, 또 교묘한 말, 경제적인 문제, 이러한 것들로 우리를, 어, 참 미혹하려고 하는 사단의 세력을 또 짐승의 간계를 잘 구별하고 우리가 깨어서, 어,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 어, 이렇게 집중하고 또 하나님의 그런, 어, 참, 어, 신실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어, 믿음으로 또 우리의 물질적인 어려움이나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해서도, 어, 참 그 이면에 하나님을 찾기, 찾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사단의 간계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